지금부터 약 5년간 일을 해온 한 사회초년생의 일기를 공개하려고 한다. 맞다. 초년생 일개미. 이 일기장의 주인은 바로 나다. 대학을 입학하자마자 했던 일은 과외를 구하는 것이었다. 그렇게 2살 어린 동아리 후배들의 영어 과외를 맡게 되었다. 일주일 내내 열심히 자료를 만들고 예상 문제를 뽑아주었다. 하지만 나와 점점 친해진 덕분인지 나는 연애 상담사가 되어버렸다. 직업 정체성에 혼란이 온 나는 결국 1년 만에 과외를 관뒀다. 다음으로 난 최저시급의 세계에 있는 샌드위치 가게 알바가 되었다. 기존에 받던 시급에 비해 반의 반토막이 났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마음 아픈 일은 더 많았다. 여름과 겨울엔 냉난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모두가 힘들어했고 화려한 백화점 안 직원용 비상계단에서 쭈그려 끼니를 때웠다. 심지어는 하루에 한 번씩 일어나는 갑질까지 겪자니. 이런 부당한 대우를 참기 힘들어 1년 만에 뛰쳐나왔다. 잠깐 쉬는 공백기에는 방송 출연을 했다. 고등학교 때 열심히 했던 경험들을 재밌게 말하면 되는 것이었다. 대기실에서 메이크업을 받는 것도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어색했지만 내 이야기에 도움을 받고 가는 학생들의 댓글을 보며 뿌듯함을 크게 느꼈다. 이 알바를 시작으로 노동의 목적과 가치가 무엇인지 고민하게 됐다. 하지만 흑역사를 더 이상 유튜브 생태계에 남길 수 없어서 관두고 말았다. 이번엔 카메라 뒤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PD가 되었다. 이력서 20개를 내고 간신히 붙은 기쁨도 잠시 4일을 꼬박 회사에서 먹고 자는 충격적인 일상을 보내게 되었다. 커피와 함께 밤을 새며 변비와 위염을 얻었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강력한 강장제였다. 난 어느덧 누군가의 쉬는 시간을 웃음으로 채워주고 있었다. 내가 이렇게 노동 유목민으로 살면서 느낀 점이 있다. 첫째, 계획대로 되는 일 하나 없다는 것. 고난은 반드시 찾아오지만 언덕이 높고 많을수록 점점 강해진다. 둘째, 땀방울의 값은 시급으로 감히 매길 수 없다는 것. 책정된 시급을 초월한 경험이 쌓여 잠재력이라는 응어리가 된다. 셋째, 노동은 분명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켰다는 것. 고난을 극복하고 축적된 잠재력은 나의 방향성과 노동의 목적을 자연스럽게 답해준다. 난생 처음 내디딘 사회를 향한 발걸음. 가끔은 삐끗하고 자주 헛디디고 매일 넘어졌다. 하지만 5년이 흐른 지금 이젠 제법 굳은 살 배기는 게 익숙해졌고 두려움보단 기대감을 더 채워넣는 내가 되었다. 나는 오늘도 더 선명한 목적지를 찾아가는 노동을 한다.